힘든 어, 고난 뒤에 반발하는 경우가 많다. 어, 이 우리가 이제 오행을 보면 이제 음양 오행 속에 예, 기토는 무토 다음에 기토죠. 무기. 예. 목화와 금수의 중앙에 자리한다. 이제 목, 화, 금, 수 딱 중앙에 무기. 무토에서 이가지고 음의 시작이죠. 예. 중정이 토로, 토로서 그 작용과 성정이 무토와 비슷하나 무토의 뒤를 이어 양이 음으로 변환하는 과정이 있다. 무토가 높고 건조한 상태의 산과 같다면 기토는 낮고 불열불냉하며 습한 습성을 가지고 있는 전답이나 대지와 같아가지고 어, 만물을 능히 자양하며 성숙케 하는 땅이다. 어, 인간이 없어서는 안 될 중요. 그렇죠? 역할이 상당히 토의 역할이 예, 중요합니다. 예, 토가 사주의 이 토를 갖고 있는 중정의 역할을 하죠. 중정의 예, 그렇게 역할을 하시. 근데 토가 없으면 예, 요거는 자기 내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무토는 외적으로 들어가고 내, 외적으로. 형이상학적으로는 항구적인 순환 운동을 유지해주는 중심작용하는 중정이다. 아, 축장, 예, 중계, 예, 그다음에 조절 등을 의미합니다. 하늘에서는 구름운, 땅에서는 전답, 옥토, 윤토, 활토, 대지, 전원, 정원, 하원, 잔디밭, 평야, 도로, 분지, 사토, 해수욕장 인간 해당하며 인간이 갖고 있는 땅이라 하겠다. 방이 중앙이다. 황색이다. 인체에서는 우리가 저 토는 위, 비장 뭐 이렇죠. 소화기, 복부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얼굴색은 한, 한갈색, 목소리 탁한 경우 많고 눈썹이 맑지 어, 많지 않다. 예, 입의 모양은 약간 모난 듯하며 신, 신광사주이며 신체가 비대하나 신약사주이면 체격이 작고 말랐거나 얼굴색이 검은 형이. 기토. 기토의 성정을 보죠. 순박하다, 부드럽다, 조용하다, 어머니와 같아, 어, 자애롭다, 표현은 적이 없다. 예, 좋은 말을 드리니 사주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순진한 것 같으면서 능글맞고 어리숙하면서도 자기 실속을 잘 챙기는 이기적인 면이 있다. 예. 심정을, 남의 심정을 잘 헤아려주며 좀처럼 자기 주장을 내세우거나 고집을 피우지 않는 중후한 인품으로 신용과 효심이 많다.
어, 좀처럼 자기 속, 속마음을 틀어놓지 않거나 매사에 의심이 많고 신경이 예민하며, 까, 예민하며 까다로운 면이 있다. 어, 터놓고 얘기하기가 곤란하다. 예. 대와 중용을 지킨다. 언행일치, 신중하다. 음. 그 토가 너무 많으면, 강하면 우둔하거나 고집불통, 사리 판단이 현명하지 못하다. 예. 약하면 인식하거나 타인과 싸우기를 좋아하며 화합하기 힘들다. 어, 부부의 연인관계에서도 애정이 있고 은근함이 은근하면 흔들림이 없는 스타일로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 많으나 자신의 감정을 속 시원히 다스리지 못하고 속으로 고민하거나 애정 표현이 서툴러 답답한 일이 많이 발생하거나 자기 애인을 다른 사람에 뺏기는 경우도 있다. 천간과의 관계다. 그죠? 인간이 가꾸는 땅이다, 땅. 예, 농작물이 목이 있는 거를 먼저 보면 적당한 태양을 받아가며 작물이 예, 성장할 수 있는 걸 살펴본다. 기토는 전답으로 지지에 진술충미토를 뿌리라 하여 진술충미. 또 진술충미가 중됨을 오히려 기뻐한다. 예. 자주 가려야 한다. 예, 다경다작으로 수확이 많기 때문이다. 갑목. 정관이다. 갑기 합으로 유정하다. 유정. 갑목을 좋아한다. 을목을 의미 없는 하추에 비하면 갑목은 기름진 들판의 곡식이니 열매를 맺는 나무를 본다. 기토는 갑목이 있어야 부귀를 유지할 수 있다. 기토는 예, 기토에 갑목이 있으면 공원이나 대지에 서 있는 큰 나무 같아 모든 사람들에게 어, 편안한 휴식 제공한다. 기토에 갑목만 있고 병화가 없으면 죽정이다. 병화가 있어요. 천간에 있어야 죽정이 없으면 죽정이다. 뭐 실속이 없다. 음지의 땅이 되어 농사 잘 되지 않는다. 신약한 기토에 갑목이 있고 목다 하면 일 년 내내 햇빛을 보지 못하는 엄습한 땅이 되거나 밭에 나무 뿌리가 온통 뻗어 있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 되니 이런 경우는 필히 병화가 있어야 한다. 기토에 갑목이 많으면 쟁합을 하게 되어 기토 자신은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된다. 사주 원국에 갑목이 있는데 운에서 갑목 간성이 들어와도 마찬가지인데 자신의 직위나 감투를 감당하지 못한 사태가 벌어 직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몸이 아픈 경우가 많다.
음, 천간의 간합은, 예, 합, 합목, 합은 어, 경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약해진다. 어, 기토의 간합만큼은 강해지는 경우가 있다. 목기가 강해지죠. 토기가 예, 예, 강해지죠. 그, 그렇죠. 예. 갑목, 갑기 합이 토가 되기 때문에 예, 기토 갑목이 정시, 정관으로 자식이다. 예, 천간에서 다 큰 자식이다. 그 다음 을목을 받으면, 기토가 을목을 만나면 화초, 기토가 병화를 만나면 비옥한 땅에 태양이 자일이 만물을 양육할 수 있는 온난지토, 병화는 경금 상관을 극지하여 어, 헛된 망상에는 사욕을 버리게 한다. 예. 상관이면 또 경금, 경금을 억제하죠. 예. 억제해가지고 식신이 신금을 합부해도 어, 합화수로서 재를 생하니 아름답다. 목이 태가하에 엄습한 땅이, 땅이 되거나 병화를 좋아하죠. 좋아하네 많이. 병화를, 기토는 병화를 좋아하네. 어떤 외부로부터 압력이 나쁜 상황이 닥치도 항상 보호해주고 편안하게 해주는 어머니 같은 정인 역할을 한다. 기토는 병화를 좋아한다. 그러나 사, 오, 미, 월의 여름철 기토나 수기가 없는 땅에 병화가 있고 화기가 태가하면 기토는 하에 열기로 해가 조토가 되어 갈라지거나 메마른 토로 되니 어, 초목은 고사하고 끝내 농사를 짓는 땅 병화니 여름철의 기토는 하다함이 치명적이다 할 수 있다. 자, 가을을 한번 보죠. 가을. 정화. 정화를 또 한번 보면 정화.
기토는 인성인 화나 비급이 많아 강해질 경우는 뿌리가 충을 받아야 제대로만 써볼 수 있다. 정화, 기토가 원국에 수나 금이 없는데 정화를 만나면, 기토가 정화를 만나면 어, 수나, 수나 뿌리 없는 경우, 금이 없는 경우에 논밭에 불이 난 격으로 허망하고 의없는 꼴이 되어 저녁 끼니를 걱정해야 할 정도이다. 어, 옥답에 목닥불을 피워놓은 형상이니 기, 기토의 정화는 어, 별로 쓸모가 없다. 어, 기, 정화가 너무 많으면 사막화가 되어 찾아오는 사람이 없다. 물이 없어서 사람들이 내 곁을 떠남으로 이렇게 된다. 일단 이거는 임신, 임신, 음, 음, 그죠? 느낌이 물이 있다 이거죠. 그다음 정, 금이 있다. 예. 신축, 금이 뿌리고, 예, 화금을 하죠. 화금을 식상을 조금 상하게 하는 것도 있죠. 그렇지. 신유술월에 기토의 정화가 나오면 가을밭에서 고구마를 캐내어 모닥불에 구워 먹는 형상. 이때 정화의 역할은 참, 이게 참 어렵네, 그죠? 자, 사오미월의 기토에게, 사오미묘, 사오미묘의 기토에게 정화는 담비와 같다. 사오, 사오미, 사, 사, 사오미 이 월의 기토에게 정화는 담비와 같은 계수를 충고하고, 계수를 충고하고, 또 임수 또한 합과하여, 아, 요건 한번 합과하죠. 합과하여 조열하게 하고 메마름을 가중시키 더욱 해롭고, 인묘진월에 기토는 지불로 잡수를 태우고 살균작용하는 정도이다. 신유술월에 기토의 정화가 나오면 가을밭에서 어, 고구마를 캐내어 모닥불 구워 먹는 명성 같다. 이때 적화, 정화 역할은 대단하다. 해자 축월의 정화는 비닐하우스의 난로 같은 역할로 어, 동토를 막아준다. 어, 역할을 하나 그 병화만은 못하다. 해자 축월 기토에는 갑목이 나와야지, 갑병이 나와야지 병, 갑병이 없고 정화만 나오면 안된다. 수가 많을 경우에는 정계충이나 정임합목으로 어, 합하여 간이 되니 무조건 정화가 나쁜 것만 아니다. 이거 합거가 어, 무토, 기토가 무토를 만나면 별 좋아하는 거야. 이 사주의 중화를 잃어가지고 기토가 무토를 만나면 이 여기에 힘이 뺏기고, 그죠? 예. 어, 항망하다. 항망, 항폐한 땅이 된다. 기토가 건조하고 덩치가 큰 무토인데 영양분이 개수를 무기합으로 어, 다 뺏기니 매사에 소용에 따른 급제 역할을 한다. 이게 급제네, 급제. 갑목 정관에게 부탁해가지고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갑목. 어, 여자의 경우에는 남편과 모든 일을 상의하여 매사에 임할 것이며 남자는 매사를 정도나 법대로 풀어나가야 정성지를. 신약한 기토에게 무토는 비바람 같은 홍수 같은 역할을 하, 외, 외부의 압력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니 의지처가 되고 항상 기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일장 일단이 되겠다. 신약한 기토에게 무토가 있으면 경연상변하여 단단함과 부드러움이 서로 배합을 이루는 좋은 명식으로 이런 사람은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 대인관계 운반한 주위의 힘을 얻어 성공할 수 있다. 기토는 무토를 좋아하지만 비견인 기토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기토가 농사, 무토와 같이 있을 때 에, 노, 어, 높은 산에 있는 농토가 되는 격으로 이거는 기토는 어, 그냥 땅이고 무토는 산이죠. 제일 싫어한다. 제일 싫어하네. 예. 음, 하늘에서 내리는 비만을 바라보고 기다려야 되며 산에는 땅은 많으나 쓸모 있는 농토가 어, 많이 있을 수가 없고 설사 비가 오더라도 무토가 수기를 극하여 쓸모없이 많은, 제일 싫어하는 게 무토네. 예. 그죠? 예, 갑을목이 있다면 농토요. 경신금이 있으면 농토 이렇게 예, 갑을 갑을목이 있으면 어, 경신금이 있으면 노는 경신금은 예, 돌이다, 돌. 항, 항폐, 항폐하다. 뭐 이거로 그냥 예, 끝.